안녕하세요. 채널 김철수의 김철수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채널 김철수를 하면서 또 굉장히 숱하게 받은 질문들 중에 하나가 뭐냐면 진짜 김철수세요? 요거거든요. 제가 그때마다 답변하기도 했고 아예 영상을 한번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알려드리기도 했었는데 오래전 영상이기도 하고 그리고 아직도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다시 Q&A 영상을 찍기로 했습니다. 그때 찍었던 영상은 조금 제가 너무 많은 얘기를 막 두루뭉실하게 해가지고 잘 집중이 안 됐던 것도 있고 좀 간결하게 얘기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흰구 흰구. 네, 그러면 내가 진짜 김철수인가? 네, 우리 아버지가 저한테 이름을 지어준 이름은 김슬기예요. 초등학교, 유치원, 중학교, 고등학교, 20대 초반까지 계속 김슬기라는 이름으로 살았습니다. 군대 제대하고 나서도. 저는 충남 아산이라는 곳에 살았었는데 처음으로 독립생활을 하기 위해서 혼자 올라오면서 김철수라고 이름을 개명했어요. 누구한테 상의를 했던 건 또 아니고 그냥 김철수가 되고 싶었어요. 나는 게이고, 그러니까 남자를 좋아하는 남자죠. 그렇게 태어났고, 그래서 김철수라는 이름은 굉장히 교과서에 나올 정도로 흔하고 친밀감이 느껴지는 이름이잖아요. 되게 대중적인 느낌이랄까? 뭔가 고유명사처럼 되게 많은 사람들이 어떤 이름, 가명으로 쓸 때 꼭 김철수라는 이름을 갖다 대어 쓸 정도로 굉장히 흔하고 그런 이름인데, 그래서 제가 오히려 그 이름을 갖고 싶었어요. 게이고 성소수자고. 근데 성소수자, 게이에 대한 인식이 어때요? 뭔가 되게 좀 더럽고 뭔가 변태적이고 문란하고 그렇잖아요. 뭔가 먼 나라의 사람들 같고 내 주변엔 분명히 없을 것 같은, 전혀 없을 것 같은 외계인 같은 존재? 그런 인식에서 우리가 살고 있기 때문에 저는 좀 더 친밀감 있고 흔하고 그런 평범한 이름을 갖고서 다른 사람들 앞에 나오고 싶었었어요. 어렸을 때부터. 24살에 제가 서울에 올라오면서 처음으로 이름을 바꾸고 올라오게 되었답니다. 제가 이렇게 이름을 바꿨을 때 아빠한테 가서 말했어요. 아빠, 나 이제 김슬기 더 이상 김슬기 아니야. 나 개명했어. 나 김철수로 개명했어. 이러니까 아빠가 그때 TV 보고 있었거든요. 이렇게 TV 보고 리모컨 쥐고 TV 보고 있었는데 누워가지고 이렇게 나를 쳐다보지도 않아. 나를 쳐다보지도 않고 그냥 TV에 시선을 고정한 채 리모컨 꼭 쥐고서 뭘로 바꿨는데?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아, 나 김철수로 바꿨어. 그랬더니 한 번씩 웃어 그냥. 요즘에 안철수가 유명하니까 안철수 따라했나 보나? 이렇게 내가 이름을 바꿨다는데 겨우 한다는 리액션이 저런 건가? 할 정도로 정말 별 관심이 없었어요, 아빠는. 사실 아빠는 제가 커밍아웃 했을 때도 사실 그렇게 큰 관심은 없었어요. 이 얘기는 이제 나중에 뭐 얘기할 기회가 있으면 제가 말씀드릴게요. 나중에 영상으로. 채널 김철수라는 이름을 채널 김철수라고 지은 것도 같은 이유예요. 제 이름이기도 하지만 이 이름은 여러분의 이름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많은 평범한 그냥 많은 사람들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그대로의 여러분의 모습이라고 생각해서 사실 김철수라는 이름은 실제로 제가 태어났을 때 갖게 된 이름도 아니거니와 제가 의미를 어느 정도 부여하고 상징적으로 생각해서 스스로 김철수라고 만든 이름이자 모든 소외받고 있는 사람들의 이름이라고도 생각해서 채널 김철수라는 이름을 유튜브 채널 명으로 그렇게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앞에 채널, 그냥 김철수 채널이 아니라 채널 김철수라고. 네. 제 이름이 개명한 이름으로 김철수라는 거. 채널 김철수가 채널 김철수인 이유까지도 답변하는 영상이었습니다. 즐겁고 편안하고 잠잠하고 멋진 하루 보내세요. 안녕!